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은퇴 이후나 제이의 삶을 준비하면서 관심을 갖고 있는 개인 택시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특히 이런 질문 많이 하시죠. 왜 개인 택시가 제이 직업으로 좋은가? 오늘은 그 이유를 다섯 가지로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안정적인 수입입니다. 개인 택시는 다른 프리랜서 직업과 달리 수요가 꾸준히 있습니다. 출퇴근 시간에는 직장인 손님, 심야에는 귀가하는 손님, 공항이나 기차역 주변처럼 손님이 몰리는 장소도 많습니다. 즉, 노력한 만큼 안정적인 수입을 올릴 수 있는 수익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고정된 급여가 아니어서 내가 더 열심히 하면 그만큼 더 벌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두 번째, 시간의 자유입니다. 보통 나이가 들어 제이의 직업을 고민할 때 가장 큰 부담 중 하나가 체력적인 부분입니다. 개인 택시는 근무 시간을 내가 정할 수 있습니다. 아침형 생활이 익숙하다면 일찍 나와서 오후에 마칠 수도 있고 반대로 밤에 집중해서 짧은 시간에 수입을 올릴 수도 있습니다. 즉, 내 상황과 건강 상태에 맞춰서 조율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정년이 없습니다. 대부분 직장은 나이에 따라 은퇴 시점이 정해져 있지만 개인 택시는 다릅니다. 건강검진을 통과하고 면허 요건만 충족한다면 칠십 대, 심지어 팔십 대까지도 운행이 가능합니다. 즉, 나이와 상관없이 꾸준히 이어갈 수 있는 직업입니다. 네 번째, 초기 투자 이후 안정적인 운영입니다. 물론 개인 택시 면허를 취득하거나 양수하는 과정에서 일정한 비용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시작만 하면 이후에는 큰 추가 비용이 없습니다. 차량 유지비, 보험료, 유류비 정도만 관리하시면 됩니다. 무엇보다 다른 자영업처럼 가게 임대료나 직원 인건비 부담이 없다는 점이 정말 큽니다. 내가 직접 운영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사업 리스크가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다섯 번째, 사회적 연결과 자존감입니다. 개인 택시는 혼자 운전하는 일이지만 손님을 태우고 대화하면서 사회와 계속 연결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은퇴 후 집에만 있는 것보다 훨씬 활기차고 또 내가 여전히 사회에 기여하고 있다는 자부심을 느낄 수 있죠. 이 점은 중장년층 이후 삶에서 정말 중요한 가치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개인 택시는 안정적인 수입, 자유로운 근무 시간, 정년이 없는 직업, 안정적인 운영 구조, 그리고 사회적 연결과 자존감이라는 다섯 가지 이유로 제이 직업으로서 매우 좋은 선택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제이의 삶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개인 택시가 든든한 동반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